전국적으로 폭염 경보가 이어지면서 해수면 온도도 가파르게 오르고 있습니다. 이맘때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바다의 불청객 해파리 개체수도 늘고 있는데요. 한 번 쏘였다하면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을 정도로 강한 독성을 지닌 노무라입깃해파리가 오늘 울산 해역에서 무더기로 발견돼 피서객들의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. 발견 어민에 따르면 오늘 새벽 네 시 삼십 분쯤 북구 정자항 일 킬로미터 인근 해상에서 정치망에 걸린 노무라입깃해파리 오십여 마리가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. 무게만 한 마리당 육십에서 칠십 킬로그램으로 추정되는데 이처럼 무더기로 발견된 건 올 들어 처음입니다. 중국에서 남해안을 거쳐 유입되는 노무라입깃 해파리는 이맘때면 상대적으로 수온이 낮은 동해안에서 발견됩니다. 촉수에 강한 독성이 있어 해마다 이천 건이 넘는 피서객 쏘임 사고가 발생하고 있고 몸집이 최대 이 미터까지 자라 그물 손실 등 어민 피해를 입히고 있습니다.
이렇게 갑자기 들어오는 거 처음이에요. 크기는 냉장고로 하면 한 반 정도 되는데 이 어민들은 그물이 다쳐도 조업을 계속 해야죠. 근데 시민들이 해파리 보면 조심해야 돼요.
한편 해양수산부는 지난 유월 이십일 전북과 경남 일부 해역에 해파리 특보 단계를 주의에서 경계로 격상한 뒤 아직 별도의 특보를 내리지 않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번에 울산 해역에서 경계 발령 기준치인 스무 마리 이상의 해파리가 발견된 만큼 조만간 울산을 비롯한 동해안에도 해파리 주의보가 내려질 걸로 보입니다.